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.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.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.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. 놀러오세요.
오늘은 석박지를 담가 보겠습니다. 제 앞에 무가 있는데요. 무는 이렇게 황토흙이 묻은 무가 맛있는 무예요. 무를 사실 때는 무가 이렇게 통통한 걸로 사세요. 긴 거보다는 이렇게 짤막한 게 더 맛있어요. 무가 제철 무라서 지금 달고 맛있거든요. 그래서 절이지 않고 바로 하겠습니다. 흙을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이렇게 뿌리 부분을 잘라주시고요. 껍질은 절대 벗기지 마세요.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들고 지저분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살살 긁어주세요. 무청 부분을 싹 도려내주세요. 이러면 이제 무손질은 끝난 거예요. 무를 썰어보겠습니다. 무의 길이는 저 같은 경우는 한 7cm 정도 해요. 근데 이제 집집마다 조금 식성이 틀리니까 그거는 크게 구애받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쓰시면 돼요. 근데 좀 약간 두툼하고 크게 쓰는 게 좋습니다. 갓을 썰어 보겠습니다. 요새 김장철에는 갓이 정말 좋잖아요. 그래서 담아놓으면 여기서 향이 싹 나오는 게 발효될 때 더 맛있어요. 혹시 있으시면 넣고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갓을 썰겠습니다. 쪽파를 썰어 보겠습니다. 혹시 쪽파가 준비 안 되신 분들은 대파 넣으셔도 돼요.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고춧가루를 넣겠습니다. 무김치를 할 때는 항상 고춧가루를 먼저 넣으세요. 이렇게 해서 무에다가 고춧가루를 한번 입혀 놓는 거예요. 자, 이제 대충 골고루 다 됐죠? 그럼 양념하겠습니다. 마늘, 생강청, 새우젓. 만약에 새우젓이 싫으신 분요, 액젓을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두 개 다 넣으셔도 돼요. 그때는 새우젓 양을 조금 줄여야 되겠죠. 근데 무김치가 새우젓으로만 하면 더 맛있어요, 사실은. 깔끔해요, 맛이. 자, 이렇게 대충 섞어주시고요.
이것도 힘들다 그러면 한 번만 하고 쉬었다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는 제가 김장 때 미리 빼놓은 육수가 있어요. 제가 얼려서 이렇게 보관했던 거예요. 이렇게 냉장고에서 나와갖고 녹았어요. 이거를 넣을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없으면 어떡해요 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저희는 이 깍두기 같은 거에 약간 국물이 주분하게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넣는 거니까 만약에 싫으시는 분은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갓하고 쪽파를 넣어보겠습니다. 소금을 넣겠습니다. 석박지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소금 간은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보세요. 간이 맞나 안 맞나 내 취향에 맞게끔 보시고 소금을 좀 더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해놓고 국물하고 같이 떠먹으면 시원하고 달달하고 무의 그 달큰한 맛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